누구야, 누구야? 뭐야, 혼바님이랑 사이타마님? 사이타마짱님? 아, 여러분들 간만에 삭전 중계 아니에요. 시끄러워, 너네. 아, 지금 방송 시청자분들 들어와. 지금. 아니, 비번방 거세요. 왜 전멸로 바꿔? 아, 다 절로 가세요. 어? 오케이, 오케이. 누구누구 상이 사이타마 짱님이랑 그리고 브롬바님이요. 레디. 그럼 갑시다. Let's go. 뭐 때문에 또 싸웠냐? 아이, 비트님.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간만에 우리 또 중계 들어가네. 아. 닌자 옷 입고 하네. 내가 아니야. 나 아니야. 나 삭전 아니에요. 자, 우리 사이타마 짱님이랑, 그리고, 이거 두 판이 지면 접어라는데, 자, 우리 리노운, 네, 브롬바님이랑, 뭡니까, 또, 뭐지? 그 이상한, M자 뭐지? 군단 부대? 이름 뭐였죠? 그 부대가? 그 부대 사이타마 짱님이랑 하는데, 아, 우리, 간만에 브롬바님, 마이러브? 아, 마이러브야, 저게? 이 부대가 마이러브야? 그래. 미, 마, 아, 마이러브, 그래. 현 마이러브, 그래. 자, 지금 굉장히 심오하게 견제하고 있는데, 삭심인데 왜 랜스 들고 와? 아! 진짜네? 아, 나 1,000원. 1,000원 아까워. 아, 말씀 좀 해주시지. 근데 사이타마님이 현재 1점 땄으면서, 아니, 나 채팅창 보면서 하다 보니까, 뭐야, 저거 비총이야? 저거 무기 비총이야. 잘한다. 아무나 이겨라. 자, 브롬바님 현재 2점 따가고요. 야, 부조노도 원래 입을 수 있나? 아, 어차피 둘 다 120이네. 둘 다 120이네, 어차피. 자, 1대1이고요. 부조는 마이너스 1임. 이 사람도 <laughs> 지금 그거잖아. 이 사람도 천사옷이잖아.
자, 굉장히 고전 패션과 현재 신 패션, 네. 고전 패션, 천사호세, 아, 렉. 자, 이제 브롬바님이 1점 또 따가고요. 갑자기 렉 걸리네. 뭐야, 이거. 모르겠어요. 좀 인터넷 선이 이상한가? 계속 중간에 뚝뚝 끊겨, 한 번씩. 준위즈 하얀색으로 나온다고. 내가 뭐 그거요? 그 나갔다 들어오면 될 거예요. 아니, 그냥 일시적인 렉이에요. 오, 브롬바님 현재 3대 1이고요. 저희는 피해도 먹으면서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수류탄 주고받는데, 근데 이분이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저 패션을 한 건지, 뭔가 GL에 피총에, 콘바님 굉장히 여유가 있는데, 현재 3대 2고요. 아, 저기요? 와, 아니, 님들 원래 삭전에서는 어떤 비매짓을 해도 다 돼. 어떤 비매짓을 해도 다 돼. 뭐 공명을 하든 패드립을 하든 욕을 하든지 뭐 시비를 걸든지 간에 뭘 해도 돼요. 어차피 원래. 어차피 삭전인데. 현재 브롬바님은 현재 피라미드 쪽으로 튀어 있고요. 자, 뻑이면 이긴다네요. 맞는 말이네. 뻑이면 이기네. 맞아, 어차피 뻑이면 이기거든. 자, 14초 남았고요. 13, 12, 10. <clears throat> 천호명님 말씀하세요. 총알 길막 하시면 존나 웃길 듯. 네, 그런 경우가 가끔 있어요. 자, 이러면서 브롬바님께서 정말 가벼운 승리를 하시네요. 오, 혼바승. 간다. 오, 5번 방 잡았네? 3만팡하고.